샬롬 지구촌 어린이 여러분, 이번 봄은 유난히 비가 자주 내렸습니다. 내리는 비에 땅이 촉촉해지고 식물들이 수분을 공급받듯 우리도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공급받고 성장해가는 지구촌 어린이들이 되길 소망하며 5월 마지막 주 어린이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매주 목요일 오전에 진행된 부모와 함께하는 기도회의 1학기 종강예배가 6월 3일 오전 10시 30분에 진행됩니다. 부함기를 통해 교육목장의 모든 가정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해주세요. 매월 묵상한 말씀을 퀴즈를 통해 익히고 전도사님들과 교제하는 어린이 깜짝 성경 퀴즈가 6월 5일 토요일 1시부터 3시 사이에 유튜브 교육목장 실시간 스트리밍을 통해 진행됩니다. 지구촌 어린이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지구촌의 다음 세대를 사랑으로 목양해주실 교육목자님들을 기다립니다. 전교인으로 교회 필수 교육을 이수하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가능하오니 많은 관심과 지원을 바랍니다. 오늘은 5월 마지막 주일로 성경학원 주일입니다. 지구촌 온 세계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과 사역을 위해 마음을 다해 함께하고 기도하는 지구촌 어린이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공급자 되시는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신뢰하는 지구촌 어린이들이 되길 소망하며 5월 마지막 주 어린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